예수님을 찾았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소리를 듣고 부르셔서 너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냐 하고 물었어요. 이랬을 때 바디매오가 한 얘기는 보기를 원하나이다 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의 간절한 소원이 있는 사람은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래서 오늘 또 그냥 안 가면 섭섭하니까 오신 분은 그냥 안 가면 섭섭한 거서 온 걸로 끝나고 말아요. 그래서 예배 한순간에 여러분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진다고 내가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나온 사람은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 위하여 이 시간도 여러분에게 주님은 뭐를 묻고 계신다고요? 내가 낫고자 원하냐 물으시는 거예요. 주님은 소원대로 이루어 주신대요. 두 번째는요, 낫기를 원한다면은 이 순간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반응하라. 예, 왜 믿음으로 반응을 해야 되느냐 하면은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복음에 보면은 36가지 기사와 이적이 나와요. 그 기사와 이적의 그 역사를 일으킬 때마다 주님께서 소원이 무엇이냐 물으시고 믿음이 무엇이냐 물으시고 소원대로 믿음대로 다 이루어 주셨거든요. 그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나에게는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내 믿음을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믿으시는 분은 믿음대로 역사를 하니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누구는 나는 이루어지려고 믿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믿음으로 반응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15장에 나오는 가나안 여인은요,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으니까 고쳐달라고 예수님 앞에 매달렸죠. 그랬을 때 예수는 한 말씀도 하시지 아니하고 그냥 지나가셨어요. 제자들이 보다 못해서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이 소리를 들은 예수님께서요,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다라고 거절을 해버렸어요. 거절함에도 불구하고 이 여자가 예수께 다가와서 절하며 이르되 주여 도우소서 하고 또 매달렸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안 된다로 끝난 것이 아니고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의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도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그 여자를 보고요, 개 같은 여자다라는 모욕적인 말이에요. 여러분, 이 정도로 예수님 앞에 간구를 해도 주님이 개 같은 여자처럼 취급하면서 거들떠도 보지 않을 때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어? 매달려도 안 들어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실 거냐고. 그래도 매달릴 거요? 아니면 더러워서 그러고 가시지. 예, 그래서 이렇게 교회에 나아가 안 들어주시는 사람은 교회 가도 안 들어주니까 어디 가요? 성당에도 가고 또 어디? 절에도 가고. 아니에요. 이 여자는요, 그 소리를 듣고 하는 얘기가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니까 자기는 자녀들이 먹는 떡덩어리 원하지 않는데요. 자녀들이 먹다가 보면 떨어지는 부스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먹겠다는 거예요. 이 고백을 듣자 예수님께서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 얘기가요. 따라하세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구박을 줘도 그냥 구박을 주거나 말거나 나는 자녀들이 먹는 떡덩이 지금 얻으러 온 게 아니고 떡덩이를 먹다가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줘사오니 나는 그거로도 좋습니다 하고 매달렸을 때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거라니까요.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 그래서요, 오늘 이 설교를 통하여 뭔가만 실력 같은 희망이라도 여러분이 찾으시고, 정말로 내 능력으로 이 일을 해결해야 된다면 불가능하지만은, 정말 소원이 있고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틀림없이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내가 실력 같은 희망이지만 갖게 되었다면 이건 가능성이 농후한 거예요.
세 번째는요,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느냐. 왜냐하면 이때까지는 병자로서 38해를 이렇게 오랫동안 보냈잖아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완전히 병이 고침을 받아 새로운 인생의 삶을 사는 새 역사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한다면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라는 거예요. 기독교는요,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회복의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성령이 부으신 바만 되어지면 무슨 일이든지 가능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요? 성령께서 친히 역사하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22장 42절에 보면은요, 한번 따라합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으로다. 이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예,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면은 이삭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면 이삭에게는 어떤 하나님이냐고? 아버지의 하나님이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면 야곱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요? 할아버지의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랬죠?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은 부모님으로부터 듣고 아는 하나님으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부모님이 경험한 그 하나님이 내 생활에도 내가 체험되어질 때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돼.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그 모든 일이 이삭에게도 있었고 이삭에게 있었던 그 일이 야곱에게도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무슨 하나님이라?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고 뭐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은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영의 사람은 지금 여러분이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살다가 세상을 떠나시더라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이미 죽은 사람이잖아요. 그지요? 그런데도 그 사람들이 영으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우리들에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왜 그러냐? 왜 이들이 살아있느냐 하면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에게 그 부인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부인이 사라예요. 사라의 부인도 아이를 못 낳는 성녀였어요.
65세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찾아왔을 때만 하더라도 아이를 못 낳는 성녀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90세에 이삭을 낳았어요. 다시 말해 죽은 몸을 살려서 아이를 낳았다 이 말이에요. 이삭도 부인이 리브가가 성녀예요. 아이를 못 낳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죽은 몸을 살려서 자녀를 낳게 하셨어요. 야곱의 부인, 사랑하는 부인 라헬은 그도 자녀를 못 낳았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도 약속에 의하여 자녀를 낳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다시 말하면 뭐냐? 우리 모두에게 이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누구로서는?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우리는 내가 생각해보고 안 될 것 같으니까 포기하는데요. 나로서는 절대로 할 수 없는 일이지만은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한 얘기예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으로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고 계시며 나의 하나님으로 나와 1대1의 인격적으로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을 오늘 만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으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성령의 부으신 바만 되어지면은 지금까지는 절대로 못 믿겠다고 하던 게 믿어지고 할 수 없는 일이 하게 되어지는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물으셨을 때 병자가 대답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자기는 지금 베데스다 연못가에 와 앉았지만 이 연못하고는 상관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는 자기가 도저히, 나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어서 그저 그냥 이 자리에 앉은 지가 오래됐으니까 남 낫는 거, 남 앞에 일어나는 역사나 구경하러 와가 앉았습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이런 대답을 하는 이 병자의 이 마음을 주님은 아시고 그 많은 병자들 가운데서 그 환자를 의도적으로 찾아가셨다라. 그래서 그 사람의 고백을 통하여 본인 스스로 나로서는 절대로 불가능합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런 사람들 앞에 은혜 주시기 위하여 주님이 오셨다라는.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주님의 도움 필요 없어요. 자, 본인이 알아서 하면 되지. 그래서 아까 내가 이스라엘이라고 그랬죠. 이스라엘이요, 너는 행복한 사람이라 할 때 이스라엘은요, 제가 왜 여러분 선한 목자 그 그림에 보면은 예수님의 품에 안긴 어린 양이지요. 그 예수님의 품에 안긴 어린 양이 이스라엘이에요. 품에 안긴 어린 양은 주 안에 있는 성도들을 말하고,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 모든 양들, 그러니까 품에 안겨 있는 어린 양 외에 다른 양들은 교회는 나왔지만은 자기 의로, 즉 자기가 주인으로 사는 사람들이라 각자 살다가 힘겨우고 못한 일이 생기면 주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사람이고, 예수님의 품에 안긴 그 어린 양은 이스라엘로서 아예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생사, 화, 복을 모든 걸 하나님께 딱 맡기고 다 맡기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사는 사람이 무슨 사람이라고요? 따라합시다. 주 안에 사는 사람.
주 안에
여러분 주 안에 살아요? 주 밖에 살아요?
주 안에
예, 주 안에 사시길 바랍니다. 그럼 주 안에 사람은 걱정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안 해야 됩니다.
그런데 걱정, 대한민국 걱정 다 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니, 대한민국 걱정 다 하는 건 무슨 이유냐고요? 내가 어디 사니까. 말인즉슨 주 안이지만 뭐요? 주 밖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특히 오늘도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따라합시다. 주의 일은 주님이 하신다.
주님이 하신다.
믿으십니까?
아멘.
아, 주의 일은 주님이 하셔요. 요한복음 6장에 보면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게 나와요. 예수님께서요, 장정만 해도 5,000명의 무리들에게 지금 먹을 것을 가져오라 했더니 제자들이 보리떡 5개와 2마리를 가져왔다, 고기 2마리를 가져왔다니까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는 이게요, 어린아이 점심 도시락이에요. 어린아이 점심 그게 어른들도 많았는데 그 사람들은요, 감춰놓고 없다고 안 가져오고, 응? 착하기만 한 어린아이가, 엄마가 정성 들여 사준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그 지 도시락을 예수님 앞에 내놨다니까요. 어른 도시락이라 그랬어요? 어린아이 도시락 그랬어요? 예, 그럼 뭐 어른 도시락 해도 되고 상관없고, 일단 그냥 1인분 도시락이라 하고, 그거 하나를 다 예수님께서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뭐라 그런지 알아요? 이자들로 자리에 앉게 하라 그랬어요. 지금 주님이 여러분 보고, 자, 내가 지금 보리떡 5, 물고기 2마리 1인분을 들고요, 5,000명은 여러분이 5,000명이에요. 그럼 자리에 앉아요. 앉는 사람에게는 이 보리떡을 주겠습니다 하면 여러분 앉을 거요, 갈 거요?
이게 바로 주님은 믿음의 역사를 <laughs> 일으키기 전에 먼저 여러분에게 믿음을 요구하셔요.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냥 얼굴 잘생긴 사람 주는 것도 얼마나 좋아. 믿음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역사하니까 믿음 있는지를 확인해요. 요구한다고. 그러니까 여러분 앉으라 하면 앉을 거요, 갈 거요? 설 거요? 나 그것부터 빨리 대답하고 넘어가야죠. 앉을 거예요? 예, 고맙습니다. 자, 앉을 거라는 사람인데, 그럴 때 제자들은요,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세요? 주님이 이 무리들을 앉으라 하면은 제자로서 어떻게? 앉으세요, 앉으세요 이렇게 할 거예요? 아니면은 자신 있게 앉으라 할 수 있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요, 다른 주님이 보실 때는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다도 주님이 안 볼 때는 자기 알든지 친구 같은 사람 충분히 그랬어요. 왜냐면 앉았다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앉으라 한 말에 책임을 못 지니까. 아니, 들고 있는 1인분을 가지고 5,000명의 장정만 해도 5,000명이라 그러니까 여자가 붙었다면 10,000명이고 그게 자녀들 하나씩 따랐다면 15,000명의 무리가 앉았는 데서 그거 누구 코에 갖다 붙인다고 그걸 믿겠느냐 이 말이에요. 근데 제자들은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했어요. 왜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는 줄 알아요? 주께서 하실 것이니까 앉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앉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주의 일은 내가 한다! 믿고 내가 시키는 말이면 이에 내가 순종하라는 게 아니고 앉으라고 했으니까 앉으라고 하신 주님이 책임질 거니까 자리에 앉게끔 하는 일은 누구의 일이고? 제자들의 일이고, 다음에요, 앉으라 그래서 그 중에서 또 그 소리를 듣고 앉은 사람이 있다니까요. 아까 앉는다 그런 사람들 여기 있잖아요. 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앉는다 하잖아. 오늘은 어떻게 저분 혼자만 계속 손을 들어. 아니, 잘못됐다는 거 아니요. 내가 줄 수 있다면 뭐든지 다 주고 싶어. 아니야, 진짜 저 사람이 앞으로 어떤 일을 나타내는지는 난 기대가 되어져. 아니요. 자, 그런데 문제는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앉은 사람들이 5,000명이나 앉았는데 사실은 그 앉는 사람의 각자 어떤 마음으로 앉았을까요? 난 그거 한번 또 물어보고 싶어요. 우리 성도님은 어떤 마음으로 많이 앉겠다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앉을 거예요?
시키면 시키는 대로.
저분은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냥 순종하는 뜻에서 앉는데요. 그런데요, 나도 그 자리에 앉았었거든요. 근데 나는 왜 앉았느냐 하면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누구만은 나만은 주실 줄로 믿은 사람만 앉았다는 거예요. 경험 안 하셨나? 아니, 동네에 보면요, 마이크 가져와가지고, 와, 지금, 어디, 뭐, 담배가게 앞으로 나오시면 뭐, 뭐를 준다 하면요, 여자들 전부 다 몰려도. 그리고, 하다못해 추첨해서 차 한 대 준다 그래봐요. 운동 경기 끝나고, 추첨할까 싶어 절대로 안 가. 그러니까 다른 사람은 몰라도 누구만은 주실 줄로? 예, 그게 믿음이요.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수요일 저녁 예배 참석 좀 하셔서 어느 날 저녁에 이와 같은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질는지 한번 기대하고 살아봅시다. 오늘 저녁도 그런 역사가 나타날 것 같은데 시간을 보니까 길게 갔다는 내가 눈총 맞아 죽을 것 같고 알아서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절대성을 가졌습니다. 은혜를 입은 사람에게는요, 절대적인 나의 말씀으로 들려지고, 은혜를 입지 못한 사람은 상대성으로 들리니까 그저 보통은 다셨어. 은혜는 조금, 조금 은혜는 됐어. 이러고 말아요. 그런데 은혜를 입게 된 사람은요, 시종일관 모든 것이 나를 향한 말씀으로 들려지고, 용기가 없어서 아멘 소리는 크게 못했지만 속으로는 아마 그랬다고 나는 믿어요. 아멘 하신 분이 딱 3명이 돼 있거든. 네. 내가 찾아내니까 딱 보니까 그래. 3명 정도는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렇게 기적의 역사를 나타내기 전에 항상 우리들에게요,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요구하셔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기적은 누가 하시니까? 아니, 주님의 일은 누가 하셔? 주님이 하신다. 그 다음에 제자들은 누가 하시리라? 주의 일은요, 주께서 하시리라 하고 자신있게 외쳐. 아, 여호수아가요, 기브온 족속과 더불어 전쟁을 하다 승기를 잡았어요. 그런데 그냥 해가 뉘어뉘어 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급한 김에 어떻게 했냐? 태양아 머무르라 하고 외쳤어. 그랬더니 하나님이요, 지는 태양을 붙잡고 계셨다니까? 누구의 말에? 여호수아의 말에 권위를 실어주기 위해서 하나님 태양을 지는 해를 붙잡고 계셨다고요. 그래서 주의 일 하는 사람이 낙심하면 안 돼요. 주의 일은 누가 하시니까? 주님이 하시고. 그러니까 주님이 하시자 믿고 주시는 말씀이고 자신 있게 외쳐요. 세 가지 명령을 내리십니다. 일어나, 예수로 말미암아 새로운 인생에 출발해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일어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일어나려고 여러분이 마음만 가지면은 일어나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 하시는. 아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부활을 체험케 해주신 하나님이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성녀인 세 여인의 죽은 몸을 살려서 약속대로 다 자녀를 낳게 하신 그분이시라. 당신의 약속의 말씀에 의해서 부활의 능력에 의해서 우리의 은혜를 베푸시기만 하면은 우리로서는 불가능한 모든 일이 불가능이 아니라 다 가능으로 여러분이 누리게 되었어요. 일어나라는 걸로 끝나지 않고 내 자리를 들고, 그러니까 내 자리를 들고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자리가 무슨 자리요? 이 사람이 38년 동안 여기에 자리 잡고 앉아 있었던 자리, 만일 이 순간에 낫지 않으면은 또 이 자리 신세를 져야 될 자리. 근데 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라는 거는 만에 하나라도 낫지 않으면 필요한 이 자리를 보관을 잘 해가지고 있어야지, 이거를 들고 걸어가라는 말은 이젠 더 이상 누워 있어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여러분은 항상 문제는요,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실 거라는 걸 믿으면서도 항상 자리 하나를 펴놔요. 만에 안 되면, 만에 하나라도 내 자리를 들고라는 거는 부정적인 사고는 이제 다 버려야 됩니다. 왜? 우리 주님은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과 더불어 동력의 역사를 시작하고, 나는 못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일어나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했는데 문제는요, 이 사람 지금까지 걸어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일어나 걸어가라 했어요. 근데 문제는요, 난 이 사람의 입장 곤란한 게 뭐냐면 여기 마지막에 보면은 이날은 안식일이니라고 했어요. 안식일 날은요, 자기가 누웠던 자리를 들고 가는 것만 해도 이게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 되어서 돌에 맞아 죽어요. 여러분, 자, 일어나 걸어가고 싶은 마음은 간절해요. 근데 일어나 걸어가면은 몇 발짝 뛰지 못해가지고 돌에 맞아 죽는다면은 일어날 거요, 안 일어날 거요? 또 대답해 보세요. 오늘은 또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이니까 돌에 맞아 죽어요. 안식일 범하면. 그러면 여러분 같으면 어때요? 아예 죽는 것보다는 이대로 사는 게 좋지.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있다니까?
일어나 걸어가려고 할 때 오늘 안식이지. 그래서 갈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왜 걸어갔는지 알아요? 단 한 발자국이라도 내가 일어나 걸어가 보는 것이 뭐이기 때문에? 소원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의 핵심은 제일 먼저 여러분이 소원이 있느냐? 두 번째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말은 믿음이 있느냐? 세 번째로 말하면 믿음 있는 이 사람들 앞에는 부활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야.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요, 우리는 망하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은요 망하게 해요. 왜? 망해야만이 전적으로 하나님이 새 역사를 시작하니까. 우리는 자존심이 있어가지고요, 그래도 문만은 닫지 말게 해달라고, 닫지 말라고 한다 해가지고 안 닫아주면 얼마나 고마워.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더불어 동업하시되 전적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순종만 필요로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은요 단 몇 발자국이라도 걸어보는 게 소원이었었어. 그래서 일어나 걸어갔더니 걸어가버렸대. 참 재밌어요. 여러분, 어린아이가 크면서 뭐요? 처음에는 어린애가 걷기만 해도 엄마는 그냥 탄성을 지르잖아요. 아이고, 누가 일어나가 걷는다고, 몇 발자국 뛰었다고. 그렇게 걷다가 뭐 어떻게 해요? 어? 그리고 뭐 뛰다가 뭐 좀 이제 완전히 자연스럽게 걷지요. 근데요, 일어나 그냥 그러고 가버렸대. 아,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여러분을 덮으시면 가능하다는. 우리는 자꾸 이런 일 저런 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에 생각하는데 주님은요 가능하시대. 그래서 나사렛의 마리아라는 처녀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와 가지고요, 네가 성령에 의하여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이라 하니까 마리아가 뭐라 그래요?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느냐고 물으니까 너 친족 엘리사벳이 연세가 많으심에도 사가랴의 부인이에요. 사가랴의 부인의 엘리사벳도 이미 늙은 나이에 임신하여 6개월이 됐다는 거예요. 늙은 사람도 임신을 했다면은 너는 젊은 여자이기 때문에 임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성령이 너를 덮으시면은 네가 사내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요, 그 말을 들은 마리아가 뭐라고, 내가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아멘.
마리아는 처녀인 상태에서 성령이 너를 덮으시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럼 나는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고 아멘하고 받았더니 마리아가 임신해서 낳은 아들이 예수라 이 말이에요. 성령이 역사하시면 가능합니다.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고 낙심하고 좌절하지 마시고 이제부터 여러분이 보다 큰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기막힌 역사가 있어야 될 거예요. 기회만 주어진다면 내가 언제든지 찾아와서 아주 수요일마다도 아니야. 밤중에 내가 그래서 그랬어요. 아니, <laughs> 이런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요. 얼마나 놀라운 기적들이 날마다 나타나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없어서 못하는 일이지. 제 강의 오늘 이렇게 설교함 중에서 그랬잖아요. 다른 사람처럼 무슨 이렇게 좀 틀려요. 나는 항상 예화를 들어도 어디에서? 성경 안에서만 예화를 들어요. 그래서 그 성경 안에서 예화를 들다가 보니까 그 말씀에 여러분이 탁 부딪히고 나면은 이제 잊고 싶어도 여기에 각인된 게 자꾸 생각이 남으로 여러분의 죽었던 영을 깨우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얼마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지, 예, 아무도 몰라요. 이제 아마 모르긴 몰라도 핵폭탄이 여기 터졌을 게요. 그렇게 될 줄.